AutoCAD 프로그램을 작성하려고 하면 새로 만들기를 해야 되거든요. 새로 만들기 했을 때는 기본 프로그램 제로에 있는 이거 색을 블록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색을 클릭하는 거는 AutoCAD 말고 다른 프로그램에도 똑같잖아요. 새로 글, 그 다음에 불러오기, 저장하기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A 누르면은요, 여기에도 새로 만들기가 있습니다. 거기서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바로 누르면 되는데요. 그냥 A 누르면 한 번 클릭을 두 번 해야 되니까 그냥 바탕 화면에 보이는 것에 색을 클릭하면은 요 화면이 떠요. 템플릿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도면을 작성할 때 기본적으로 설정하는 도면의 크기라든지 아니면 단위가 정해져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파일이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작성한 것이 여기 캐드 2019년 버전인 경우에 템플릿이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ACAD ISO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CAD ISO는 단위가 밀리미터예요. 그 다음에 도면 크기가 A3 사이즈 도면 크기를 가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0,0에서 420, 297. 이거는 그 도면 크기인데 이거 도면 크기 무시해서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중에 설정할 때 한 개 설정하면 되는데 한 개 설정해서 하면은 되는데 그 한계를 벗어나서 작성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제일 중요한 거는 도면 크기라기보단 단위가 밀리미터 단위인가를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프로그램, 그러니까 파일에 따라서 센티미터 단위인 경우도 있고 인치 단위로 되어 있는 파일도 있고 피트 단위로 되어 있는 파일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열심히 작성했는데 기본 설정이 센티미터 단위로 되어 있으면은 나는 밀리미터인 줄 알고 도면 작성할 때 1000 곱하기 뭐 500으로 사각형을 그렸어요. 근데 밀리미터 단위인 경우에 이게 1000mm, 그 다음에 500mm가 됩니다. 그랬는데 센티미터인 단위는 똑같이 내가 그렸는데 실제로 얘가 인식하는 거는 1000 센티미터, 그 다음에 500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밀리미터나 센티미터인 경우에는 10배가 되니까 나중에 아, 잘못 불렀구나 해가 단위 확인해보고 단위가 틀렸다 싶으면은 그러니까 축소 확대 해갖고 하면 그나마 좀 고칠 수가 있어요. 그랬는데 만약에 인치면은 나는 밀리미터로 작성해야 되는데 도면을 잘못 불러와 갖고 인치로 작성되어 있으면 인치를 센티미터로 고치려고 하면은 단위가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시 처음부터 작성해야 돼요. 그러니까 도면을 그 기본 설정을 할 때 그 ACAD ISO, 그러니까 밀리미터 단위로 불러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게 아니면 중간에 확인해보고 단위를 다시 한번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설정 그 도면 작성할 때 치수만 입력하거든요. 그러니까 단위는 캐드 그 기본 파일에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치수대로 입력하기 때문에 이 치수가 제대로 내가 설정한 치수가 맞는지를 확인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러오기 할 때 ACAD ISO만 지정을 해주면 밀리미터 단위니까 구태여 단위 확인하지 않고 작성해도 되는데 다른 파일을 불러오면은 단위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면 작성할 때 단위가 가장 중요하고 기본 설정되어 있는, 기본 나타나지는 않지만 베이스에 설정되어 있는 단위가 뭔지는 확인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설정해서 열기 하면은 파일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도면이 처음 뜨면은 이와 같은 형태로 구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얀 것이 도면 그리는 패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것이 이게 메뉴 막대입니다. 메뉴 막대는 기본 그거 캐드를 열면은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안 보이면은 보이도록 설정해 주면 돼요. 그래서 메뉴 막대가 잘 사용하진 않지만은 기본 다른 데 없는 명령어가 메뉴 막대에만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메뉴 막대를 이용해서 명령어를 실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본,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리본 명령어가 됩니다. 리본에 있는 것을 사용합니다. 여기 있는 것이 클릭해서요, 우리 명령어를 실행하면 돼요. 그래서 명령어를 실행할 때 리본 막대에서 명령어를 찾아서 실행해도 되고요. 리본에 있는 명령어를 찾아서 실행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명령어 입력창에서 찾아서 실행해도 됩니다. 그래서 리본에서 이거는 홈에 있는 것을 그러니까 기본 나와 있는데요. 여기 있는 것이 다른 명령어를 할 경우에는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좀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명령어 입력창은 우리가 명령어를 여기 넣어주면 돼요. 리본에 없는 경우에는 명령어 입력창에서 그러니까 알파벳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해도 되는데요. 리본에 있는 거는 리본에 있는 것을 그러니까 알파벳으로 입력하면 다 쳐야 되잖아요. 리본은 클릭하면 됩니다. 그래서 리본에 있는 걸 사용하는 것이 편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클릭수가 적게 사용해서 이 명령어 입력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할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명령어 입력창에 입력해도 되고요. 그다음 메뉴 막대에서 찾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에 대한 설명할 때 명령어를 실행시키는 방법이 메뉴 창, 그 다음에 리본 창, 그 다음에 명령어 입력창 세 가지 종류를 설명을 드립니다. 그 중에서 본인이 편한 것을 선택해서 그 명령어를 입력하면 되고, 그러니까 제가 수업 시간에 도면 작성할 때는 리본에 있는 것을 주로 활용해서 명령어를 입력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구성 도구는 이거는 제가 기본적으로 보이는 것을 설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용자 구성 도구를 잘 활용하면 편하게 도면을 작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이는 것을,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요 것으로 설정하려면 제일 끝에 있는 요 부분을 늘려서요 하면은 체크를 한 것이 여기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색깔이 검은색이고 파란색 있잖아요. 파란색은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설정해 놓는 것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것을 설정해야지만 똑같이 작성이 돼요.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클릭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나랑 똑같이 입력을 했는데 엉뚱하게 그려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설정을 할 때 사용자 구성 도구를 잘 활용해서 조금 더 편하게 도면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구성 도구에서 이것은 반드시 파란색으로 보이도록 체크해 놓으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것을 이제 체크한 상태에서 도면을 작성하면은 조금 더 편하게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하얀색으로 보이는 것이 도면이 작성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는 여기 보면은 방향 돌리 3D 작성할 때 여기 방향 돌리고 하는 건데 요 키는 우리 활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제로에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보이는 그러니까 그 색을 그 다음에 불러오기 저장하기가 되고요. 메뉴 막대는 보이도록 할 수도 있고 안 보이도록 할 수도 있고, 리본 막대도 보이도록 할 수도 있고 안 보이도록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명령어 입력창도 보이도록 설정할 수 있고 메뉴에 있습니다. 설정할 수도 있고 안 보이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 구성 도구는 기본적으로 보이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사용해서 켜놓는 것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것을 켜놓으면은 작업할 때 편하고, 그 어떤 그거는 껐다가 켰다가 필요할 때마다 켰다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메뉴 막대가 안 보일 때 메뉴 막대를 보이도록 설정하는 방법은요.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창에 옆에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여기 창이 뜨거든요. 그 중에서 메뉴 막대 표시를 하면은 메뉴 막대가 나타나기, 위에는 없는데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뉴 막대를 보이도록 설정하려고 하면은 메뉴 막대를 보이도록 여기서 창을 클릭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메뉴 막대가 보이도록 설정해 놓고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메뉴 막대에서 중요한 것들을 보면은 이제 파일 있고 편집 있고요. 그 다음에 형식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파일은 주로 뭐 저장이나 이런 건 제일 위에 걸 할 수가 있고, 플롯도 제일 위에 아이콘 있거든요. 하면 되고, 형식에서 보면 여기 단위 요거 사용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치수 같은 거는 나중에 리본 창에 있는 것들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형식의 옵션 명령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가끔 있고요. 그 다음 명령행, 이거 명령어 입력창이 없으면 요거 도구에 메뉴 막대 도구에 명령행을 설정하면은 명령어 입력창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본 메뉴가 만약에 사라졌다고 하면은 제일 위에 이게 메뉴 막대에서요. 여기 클릭하면은 여기 화살표 클릭하면은 그러니까 리본 메뉴가 보이고 안 보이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클릭하면은 리본 메뉴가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리본 메뉴인 경우에는 홈일 때 기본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삽입, 주석, 그 다음에 여기 종류에 따라서 보이는 것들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필요할 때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게 홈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그거 블록 설정할 때는 삽입 정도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출력 명령어는요, 여기 있는 거 사용해도 되지만 요에 여기 프린트기로 출력하면 되니까 따로 사용 많이 안 합니다. 그래서 그 리본 막대는 기본 홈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리기 명령어나 편집 명령어가 다 리본 막대에 있으니까 그거 활용해서 그 뭐죠? 그 실행, 그 도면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구성 도구는 보면은 여기서 기본 나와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없는 것을 하려고 하면은 요 제일 끝에 있는 요 선 세 개 있는 것을 클릭하면 쭉 뜨거든요. 여기서 체크되어 있는 것들이 여기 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처음 AutoCAD를 실행하면은 동적 입력이 안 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동적 입력을 체크하고요. 얘가 동적 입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동적 입력은 반드시 파란색이 보이도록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파란색이 보이도록 설정한 것은 동적 입력하고 여기 있는 OSnap, Object Snap은 반드시 그 사용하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보이도록 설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사용자 구성 도구는요, 도면 작성할 때 이것을 설정해 놓고 사용하면 편한 겁니다. 그래서 그 그리는 데는 차이가 없지만 속도에는 차이가 있어요. 그리는 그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속도감을 내려고 하면은 사용자 구성 도구를 잘 활용하면은 보다 단시간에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이런 설정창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그 뭐지 설정해 놓고 사용하는 것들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고요. 저는 제가 편한 방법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제가 기본적으로 설정해 놓는 것, 이거 체크해 놓는다는 것은 체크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체크하는 것은 동적 입력하고 오브젝트 스냅. 제가 하는 것은 여기 있는 동적 입력하고 오브젝트 스냅은 반드시 그 체크해 놓고, 그러니까 그 파란색으로 표시되도록 해놓고 사용합니다.